안녕하십니까, 닥터코넬 열정 라이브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알리스 오 밀리그램 대신에 십 밀리그램, 시알리스 대신에 비아그라 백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하니 상상 못한 남자의 발기에 대한 진짜 제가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성학회에서 이제 덴마크에서 진행된 발표에서 이제 발기부전 환자 이백육십팔 명에게 십이 주간 시알리스 오 밀리그램과 시알리스 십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하게 했더니만 정말 <laughs> 상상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제 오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한 환자를 십이 주간 후에 국제 발기기능 측정 설문지에서 발기기능 점수가 측정을 해보니까 구 점 칠 포인트가 증가를 했는데 십 밀리그램을 복용한 환자는 발기기능 점수가 구 점 사 포인트로 오히려 오 밀리그램을 복용한 환자의 발기기능 점수가 약간 더 높다라고 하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결과는 위약군의 영 점 구 포인트보다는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십 밀리그램이 발기기능 점수가 더 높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 오히려 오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한 환자의 발기기능 점수가 구 점 칠 포인트로 구 점 사 포인트인 십 밀리그램 환자분보다 영 점 삼 포인트가 더 높게 나왔습니다. 또한 성공적인 성관계가 가능한 정도로 발기가 지속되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도 이제 오 밀리그램은 육십칠 퍼센트, 십 밀리그램은 칠십삼 퍼센트로 거의 뭐 차이가 없을 정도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 밀리그램과 십 밀리그램은 매일 복용했을 때 효과의 차이가 그렇게 차이 나지 않을 정도로 거의 같은 정도로 효과가 있었다, 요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개념이 이제 부작용입니다. 부작용. 이제 효과는 거의 오 밀리그램이나 십 밀리그램이나 거의 같게 나타났는데 부작용 발생 비율은 십 밀리그램을 복용한 환자에서 두 배 이상 보고될 정도로 부작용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효과는 똑같은데 부작용이 높게 나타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매일 복용법의 용량이 오 밀리그램으로 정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이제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보다 훨씬 더 효과가 높은 것이 비아그라 성분 백 밀리그램인데 이 비아그라 성분 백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법으로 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아무도 상상 못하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우선적으로 비아그라 성분인 실데나필은 이제 작용시간이 이제, 이제 타다나필 성분은 작용시간이 긴데 실데나필 성분은 작용시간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밖에 안 되니까 매일 복용법이 적용이 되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비아그라 백 밀리그램을 이제 이 주간 매일 복용하는 그런 실험을 해봤는데, 일 주까지는, 한 칠 일까지는 매일 복용하니까 단단한 발기가 되었는데, 칠 일 이후가 되니까 발기가 거의 안 되는, 그냥 비아그라를 아무리 먹어도 그런 충격적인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원래 이 주 계획을 세웠는데 칠 일에서 딱 멈췄거든요. 왜냐하면 아예 발기가 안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우리가 이 발기부전 약제라고 하는 것이 특정 요소의 작용을 억제를 해가지고 발기가 되게끔 만드는 그런 작용인데, 이 이제 비아그라 성분 백 밀리그램은 강력한 작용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제 특정 요소의 작용을 아주 강하게 계속해서 막아버리니까 발기부전의 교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발기부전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돌아가듯이 돌아가줘야 되는데, 너무 강력하게 특정 요소의 작용을 막아버리니까 발기 기전의 교란을 일으켜가지고 일주일까지는 비아그라 성분 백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하니까 강력하게 발기가 되었는데, 이제 칠 일 이후부터는 갑자기 발기가 안 되는 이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가지고 이제 이, 이제 그 실험을 중단을 하고 이제 성분을 바꿔가지고 복용을 해보니까 발기가 또다시 되는 그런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매일 복용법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다른 이제 효과, 부작용 이런 여러 가지 측면을 다 고려를 한 결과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아그라 성분 오 밀리그램과 십 밀리그램은 효과는 똑같게 나타나는데 부작용이 이게 강하게 나타났으니까 십 밀리그램은 이제 이렇게 탈락이 된 것이고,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은 이제 특정 요소의 작용을 이제 비아그라 성분 백 밀리그램처럼 강력하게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이제 작용을 막게 돼 있고, 또 이제 이 시알리스 성분은 작용 기전이 길게 나타나다 보니까 매일 복용법에 최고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 성분을 매일 복용하는 것이 매일 복용법에는 정말 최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을 매일 드셨는데 효과가 좀 없다, 떨어진다, 이러신 경우에는 이제 오 밀리그램은 매일 드시는 겁니다. 매일 드시고 그러면서 이제 성기 쪽으로, 음경 쪽으로 계속 혈류순환, 피가 가게끔 만드는 이런 개념이거든요. 이렇게 매일 드시면서, 그러면서 이제 조금 약하게 나타나시는 분들은 이제, 이제 비아그라 성분을 이제 성관계 시에 복용을 하신다든지, 또는 이제, 이제 시알리스 성분 이제 십 밀리그램, 이십 밀리그램을 성관계 시 복용한다든지, 이렇게 병용요법을 하시게 되면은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으로 효과를 못 보시는 남성분들에게 정말 최고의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금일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 대신에 십 밀리그램, 시알리스 대신에 비아그라 백 밀리그램을 매일 복용하니 상상 못한 남자의 발기에 대한 제가 진짜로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딱 흥미로운 내용 알려드렸고 또 댓글 문의 다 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다 하십시오. 이렇게 퇴근 안 하고 이렇게 댓글 상담해 드리는 비뇨기과 의사는 제가 유일할 겁니다. 예, 이법하매님, 시알리스 오 밀리그램과 구구정 오 밀리그램 성분 효능이 같은가요? 예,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타다나필 성분이 바로 이제 시알리스, 구구, 뭐 다 다양한 약들 성분이 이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알리스 오 밀리그램과 구구정 오 밀리그램은 성분이 타다나필로 똑같은 이제 효능이 똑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폭탄 제급함님, 구구정 오 밀리그램 매일 복용하는데 얼굴에 광대뼈 쪽에 홍조가 나타나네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제 부작용이 경미하게 나타나시는 경우에는 이 우리가 이 다른 약도 마찬가지인데 부작용이 심하다 이러면 그 약을 이제 끊으셔야 되는데 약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이건 이제 계속해서 복용하시다 보면 이제 한마디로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으로도 이제 이 약이 부작용이 나타나게 되면 다른 약은 교체를 해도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으로 약을 드셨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으시면은 계속 약, 약을 복용하시다 보면은 우리가 술도 처음에 약했, 음주도 처음에 약했던 분들이 계속 이제 술을 드시다 보면 좀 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 같은 경우에도 부작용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섭취를 드시다 보면은 부작용이 조금 완화될 수도 있으니까 그대로 한번 복용해 보시는 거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부작용이 좀 심한 것 같다 이러신 경우에는 이제 필름을 복용하시면 되십니다. 이 우리가 이 먹는 약과 필름은 작용 기전이 다르거든요. 이제 먹는 약은 먹어가지고 꿀꺽 삼켜가지고 흡수, 이제 소화장기를 통해서 흡수되는 것이고, 이 이제 필름 같은 경우에 혀 위에서 바로 녹여가지고 이렇게 흡수가 되는 이런 기전이다 보니까 약간 작용 흡수되는 기전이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알약으로 부작용이 있으신 분들은 필름을 드시게 되면은 조금 이제 부작용이 덜하게 나타, 덜하게 나타날 수는 있으십니다. 예. 먹고 나면 속이 쓰린데 부작용, 예, 맞습니다. 예, 약간 다양한 형태의 부작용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발기부전약 부작용은 음주를 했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과 일치하거든요. 두통이 나타날 수가 있고, 눈이 벌거질 수가 있고, 얼굴 홍조가 나타날 수가 있고, 또 코가 맹맹해질 수가 있고, 소화장애가 나타날 수도 있고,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 현상이 생겨 여러 가지 이제 나, 문제가 나타날 수 있는데, 먹고 나면 속이 약간 쓰린 것도 이제 부작용이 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게 불편함이 없으시면은 그대로 복용하셔도 되고, 불편, 많이 불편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필름, 필름은 이제 먹는 약이 아니고 그냥 녹여 드시는 약이니까 그거는 이제 속이 쓰리다 이런 부작용은 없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필름으로 교체를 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실 수는 있으십니다.
예, 이밥, 이부판, 이부파님, 저도 감사합니다. 예. 지디알 닥터님, 자이데나 매일요법도 시알리스 데일리와 비슷한 효과라고 봐도 될까요? 맞습니다. 자이데나도 매일요법으로 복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이데나도 시알리스처럼 전립선 증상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예, 똑같은 개념입니다. 매일요법은 이제 우리가 매일요법 개념은 이제 발기력도 강하게 만들고 전립선 증상도 완화시키는 이런 개념이 되는 건데, 이제 제가 오래된 경험에 의하면은 이제 매일요법, 이제 매일요법 중에서는 이제 타다나필 시알리스 성분이 전립선 증상 완화 효과에는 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립선 증상 완화까지도 다 기대를 하시면서 드시는 경우에는 시알리스 성분 타다나필 매일 복용법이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폭탄 제급함니 다른 건 없고 얼굴만 그렇습니다. 아, 예. 그러시면은 그대로 복용하시다 보면은 우리가 그 정도의 경미한 부작용은 계속해서 이제 복용하시다 보면은 완화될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예, 꿈돌이님 감사합니다. 예, 저도 감사합니다. 예. 예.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 매일 복용법은 정말 발기부전 치료에 있어 가지고 신의 한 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었다라고 하는 이런 이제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늘부터 당장 내일 병원에 가셔가지고 시알리스 성분 오 밀리그램 매일 복용법을 체크해 보시면은 정말 내 발기부전 인생에서 신의 한 수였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laughs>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금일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렸고 또 다음 주 금요일 오후 여섯 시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